이슬점은 뭐냐면 응결이 시작되는 온도예요. 응결이 시작되는 온도. 이슬점은 응결이 시작되는 온도예요. 어떤 특정 공기가 온도를 낮추다, 낮추다, 낮추다 무슨 상태에 도달하면 포화 상태에 도달을 하면 그때부터 뭐가 시작돼요? 응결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이슬점은 응결이 시작되는 온도 또는 포화 상태가 되는 온도. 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응결은 액화예요. 공기 중에 수증기가 물방울로 변하는 상태 변화, 즉 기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액화 현상에 해당이 되는데, 이슬점이라고 하는 건 공기가 점점 온도가 낮아져서 수증기가 응결하기 시작할 때의 온도, 즉 포화 상태가 되는 온도예요. 그래서 이슬점을 결정을 하는 거는 결국엔 뭐예요? 공기 중에 포함되어 있는 수증기 양이에요. 그러니까 수증기 양이 많으면 온도를 조금만 낮춰도 포화 상태가 되는 거고, 수증기 양이 적으면 온도를 많이 낮춰야지 포화 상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슬점을 변화시켜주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뭐다? 실제 수증기 양이다. 실제 수증기 양. 즉 실제 수증기 양, 공기 중에 실제 포함된 수증기 양이 많을수록 온도를 조금만 낮춰도 포화 상태에 도달을 하니까 이슬점이 높아지게 돼요. 그리고 우리 그 용해도에서 이 학년 때 배운 석출량 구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온도를 낮췄을 때 용해도 차이만큼 석출됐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온도를 낮추면 뭐의 차이만큼? 포화 수증기량의 차이만큼 어떻게 됩니까? 응결이 됩니다. 즉